자, 코너에서 올라가는 최성원 석점 명중시킵니다.
네.
헤인즈 킥 아웃 패스 최성원 석점 들어갑니다.
아우. 야, 최성원 선수 오늘 날이네요. 또요?
최국영이 막아주었고요. 최성원의 석점 다섯 개째 최성원.
또요. 와. <laughs> 야.
와, 오늘 폭발합니다. 최성원.
당황했어요. 아, 이거 내가 이렇게 큰 상을 받아도 되나? 작년까지만 해도 상에는 생각도 못 해봤거든요. 그냥 거의 꿈? 약간 그런 거였는데 받게 돼가지고 솔직히 아직도 얼떨떨해요. 네. 저 아무래도 저희 감독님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준영이 형이 많이 도와줬어요. 제가 D리그 있을 때부터 항상 개인 운동 데리고 나오고 그것도 많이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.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뛰어나다 생각한 적이 없어요. 네, 원혁이 형이 수비는 더 잘하고 저는 수비 잘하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하는 약간 끈질긴 약간 그런 이미지? 약간 대학교 때 너무 많이 했어요. 네, 부상도 있었고 경기도 많이 못 뛰었고 그때 간두라는 얘기도 들었어가지고 제가 상을 받으면 감사한 사람이 생각나야 되는데 좀 안 좋았던 사람들이 생각이 났어요. 아, 내가 이렇게 떳떳하게 상을 받는다 약간. 그래서 기분 좋으면서도 좀 안 좋았어요. 내가 이렇게 떳떳하게 상을 받는다, 나 간두라 했었는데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아무래도 저는 대학교 3학년 때까지 아마 이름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좀 4학년 될 때 좀 도끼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. 아, 나를 빨리 알려야겠다. 근데 잘 알렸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프로까지 오게 돼가지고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한 80점에 90점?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 됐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제 10점, 20점 왜 못 주냐면 이제 좀 너무 패스만 하려고 했던 게 있었어요. 제 찬스에도 남한테 주려고 했던 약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점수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준효 형 대신 세리머니 한 경기.
그때가 LG전.
네, LG전. 그때 제가 준효 형 집에서 아침을 먹었거든요. 어머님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 준효 형이 밥 먹으면서 형이 세리머니 못하니까 너가 대신 해달라 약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알겠다고 했죠. 제가 3점 넣을지 안 넣을지 모르는데, 근데 그날 딱 첫 슛 3점 넣고 세리머니가 진짜 자동적으로 나왔어요. 저도 생각지 못했어요. 저는 세리머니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몸에서 딱 나오더라고요, 세리머니가. 그래가지고 가장 기억에 그게 남고, 그리고 마지막 전자랜드 경기에서 이제 제가 연속 3점 5개 넣은 거 그때 좀 기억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네.
좀 이번 시즌에는 좀 막 했던 것 같아요. 막 그냥 멋모르고 그냥 막 누구 수비에 그러면은 막 진짜 요령도 없이 그냥. 근데 이제 다음 시즌부터는 이제 좀 요령 있게 좀 생각하면서 약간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저도 지금 꿈꾼 게 이제 나중에 제가 나이 먹고 저도 한 팀의 주전이 되고 싶은 생각을 항상 하고 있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 지금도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안주하지 않고 약간 그런 생각 갖고 있어요. 저도 후회 없이 한 선수? 약간 그렇게 남고 싶어요. 제 항상 마인드가 후회 없이 하자 약간 그런 마인드였거든요. 대학교 때부터. 약간 후회하고 싶지 않아요. 그냥 아 내가 그때 좀 연습을 좀만 더 할 걸. 약간 이런 생각 하지 않게 후회 없이 하는 약간 그런 그렇게 기억이 남아요. 이번에 식스맨상이랑 수비 5걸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 기분 좋고 팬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힘이 났던 것 같아요. 올 비시즌 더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 시즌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